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양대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등급 및 경쟁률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양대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수시 전형 입시 결과를 보면 일단 먼저 전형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과 같은 경우에서는 일반 학생 전형 십삼 명, 지역인재 전형 오십 명, 지역인재 전형 기초 세 명, 농어촌 학생 전형 두 명, 일반 학생 전형 면접으로 다섯 명, 지역인재 면접으로 열다섯 명을 선발하였고요. 여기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적용된 전형이 있고, 그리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미적용된 전형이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전형 방법이 일 단계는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오 배수를 뽑았고요. 이 단계는 일 단계 점수 팔십 퍼센트와 그리고 면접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게 여기 해당하는 과들이고요. 아, 전형들이고요. 밑에 있는 일반 학생 전형 면접과 지역인재 전형 면접은 일 단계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에서 삼 배수를 뽑았습니다. 여기 위에 오 배수와 차이가 나죠. 이렇게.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 해서 위와 똑같은 비율입니다. 그리고 수시에서 학생부 교과를 보면은 일반 학생 전형 교과를 천삼십 명으로 가장 많이 뽑았습니다. 건양대에서는. 그리고 지역인재전형 교과 백칠십구 명을 뽑고 지역인재전형 기초의학과를 제외하고는 네 명을 뽑았습니다. 여기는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 적용이 되었습니다. 군사학 전형을 보면은 사십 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일 단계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 다섯 배수를 뽑았고 이 단계 일 단계 칠십 퍼센트에서 체력검정 십 퍼센트 있고 면접 이십 퍼센트를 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을 했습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을 보면은 의학과 제외한 상태에서 육십 명을 뽑았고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전형은 열세 명을, 그리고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은 아홉 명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두 명을 뽑았는데 전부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해서 뽑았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백구십육 명의 신입생을 선발했는데 서류 학교생활 기록부로 백 퍼센트 선발하였습니다. 실기 실적 위주를 보면은 특기자 전형은 열여덟 명, 학생부 교과 이십 퍼센트, 특기 실적 팔십 퍼센트, 일반 학생 전형 실기는 삼십 명을 선발했는데 학생부 교과 이십 퍼센트, 전공 실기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이제 직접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 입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학과를 보면은 모집인원 칠십 명에 지원 인원이 이백칠십구 명이 있고요. 그래서 지원율은 사 점 영 대 일입니다. 등록 인원은 최종적으로 육십삼 명이고 일곱 명이 미충원되었죠. 일곱 명 미충원된 것은 정시로 넘어갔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가 일 점 공팔이고요. 평균은 이 점 공구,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일칠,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삼칠, 그리고 최저는 커트라인이죠. 이 점 육칠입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등록은 구십삼 번입니다. 그래서 물리치료학과를 하나 보겠습니다. 서른네 명 모집에 백육십구 명이 지원해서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등록 인원은 서른세 명입니다. 최종 후보자 등록 순위를 보면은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를 보면 오십일 번째까지 갔고요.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일 점 칠팔, 평균은 이 점 육공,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오공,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팔팔, 최저 커트라인은 합격 커트라인은 삼 점 일구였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과가 있으면은 그 과를 예를 들면 방사선 학과면은 방사선 학과를 여기에서 보시고 여기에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 자료를 보시면서 최저가 얼마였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의료신 소재학과를 보겠습니다. 서른여덟 명 선발에 백육십구 명이 지원했고 사 점 사 대 일이었죠. 그리고 등록 인원은 서른일곱 명으로 한 명 미충원 발생을 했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팔십이 번째까지 갔습니다. 팔십이 번째까지 합격의 기회가 주어졌다는 겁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삼 점 팔팔, 평균은 오 점 일삼, 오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일삼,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칠일, 최저는 커트라인은 오 점 육칠이었습니다. 임상의학학과를 보겠습니다. 스물 명 모집에 칠십 명이 지원해서 삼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등록 인원은 열아홉 명입니다. 한 명의 미충원이 발생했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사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최고는 삼 점 일구고 평균은 사 점 팔오, 오십 퍼센트 컷은 사 점 칠오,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오팔, 최저는 오 점 구삼입니다. 넘어갈게요. 심리상담치료학과를 보면 스물두 명 모집에 백사십구 명이 지원해서 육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등록 인원은 스물한 명이다. 한 명 미충원 발생을 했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육십칠 번째까지 갔습니다. 기회가. 그리고 최고는 삼 점 삼팔이고요. 평균은 사 점 이일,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은 사 점 이육, 칠십 퍼센트 컷은 사 점 사일, 최저는 사 점 칠팔이었습니다. 유아교육과를 보겠습니다. 열네 명 모집에 백십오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열네 명 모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미충원 인원은 없습니다. 최고는 삼 점 삼팔이고 평균은 오 점 이이, 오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사칠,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육사, 합격 커트라인은 육 점 일삼이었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팔십삼 번입니다.
경영학부를 볼게요. 스물한 명 모집에 팔십육 명이 지원해서 삼 점 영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열한 명이 등록을 했기 때문에 미충원이 많이 발생을 했죠. 최고는 삼 점 오팔, 평균은 오 점 사일, 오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육오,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은 육 점 공팔, 최저는 최저 등급은 칠 점 칠이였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오십칠 번입니다. 마지막에 국방 경찰행정학부를 보겠습니다. 서른다섯 명 모집에 이백칠십이 명이 지원해서 칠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서른한 명이 등록해서 네 명의, 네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습니다. 최고는 삼 점 육칠이고요. 평균은 사 점 구사, 오십 퍼센트 컷은 사 점 구사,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삼이, 커트라인은 오 점 오구, 최저입니다. 그리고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백이십팔 번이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백 퍼센트로 뽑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학과 사십 명 모집에 오백 명이 지원해서 십이 점 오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고 등록 인원은 서른아홉 명으로 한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일 점 팔칠, 평균은 이 점 오사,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육공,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이, 최저 커트라인은 삼 점 공오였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삼십칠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방사선과를 볼게요. 열두 명 모집에 백팔십팔 명이 지원해서 십오 점 칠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나타내고 열두 명 모두 등록해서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학생부 등급 최고는 이 점 칠육이고 평균은 삼 점 이팔, 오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이팔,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사구, 최저 등급인 커트라인은 사 점 삼사였습니다. 최종 후보자 등록 순위는 십입니다. 물리치료학과를 볼게요. 열 명 모집에 백사십일 명이 지원해서 십사 점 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열 명 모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최고는 이 점 사오, 오십 퍼센트 컷은 평균은 이 점 구이고요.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팔칠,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일이, 최저는 커트라인은 삼 점 삼사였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칠이었습니다. 유아교육과를 보겠습니다. 여섯 명 모집에 서른한 명이 지원해서 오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등록은 여섯 명이 다 했습니다. 학생부 등급 최고는 사 점 이칠이고요. 평균은 오 점 공구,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일구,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삼팔, 최저 커트라인, 합격 커트라인은 오 점 칠이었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구였습니다. 사회복지학과를 보겠습니다. 아홉 명 모집에 스물한 명이 지원해서 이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등록 인원은 여섯 명으로 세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습니다. 정시로 넘어가죠. 그리고 학생부 등급 최고는 오 점 이팔, 평균은 육 점 이육, 오십 퍼센트 컷은 육 점 팔공, 칠십 퍼센트 컷은 육 점 사칠, 최저는 칠 점 이구로 커트라인은 칠 점 이구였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십이입니다.
이번에는 지역인재전형 교과, 지역인재전형 기초로 교과 백 퍼센트로 뽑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간호학과 지역 교과는 육십칠 명 모집에 이백사십오 명이 지원해서 삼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등록 인원은 육십사 명으로 세 명의 미충원 인원이 발생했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일 점 오오, 평균은 이 점 삼공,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삼구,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오공, 최저는 이 점 육구이고요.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칠십칠입니다. 그리고 간호학과 지역 기초를 보면은 모집 인원은 네 명에 지원 인원은 스물두 명으로 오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네 명 모두 등록 인원이 찼습니다. 최고는 일 점 사삼, 평균은 이 점 육이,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육사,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일, 대, 어, 커트라인은 이 점 칠오였습니다. 세 명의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가 어, 나왔습니다. 사회복지학과를 보겠습니다. 열 명 모집에 마흔두 명이 지원했어요. 마흔두 명이 지원해서 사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등록 인원은 여덟 명으로 두 명의 미충원 인원은 발생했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사 점 칠칠, 평균은 오 점 사육, 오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사일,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육구, 최저, 커트라인은 육 점 삼삼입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삼십일입니다. 이번에는 군사학 전형에서 일 단계 백 퍼센트로 뽑고요. 이 단계 교과 백 퍼센트로 뽑고 이 단계는 교과 칠십 퍼센트에서 체력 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군사학과 남자는 서른 명 모집에 팔십삼 명이 지원해서 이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등록 인원은 스물세 명으로 일곱 명의 미충원 인원 발생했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삼 점 오이, 평균은 사 점 구구, 오십 퍼센트 컷은 사 점 팔이, 칠십 퍼센트 컷은 오 점 사사, 사삼, 최저는 칠 점 팔칠이었습니다. 네 명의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 있고요. 군사과 이원은 열 명 모집에 서른세 명이 지원해서 삼 점 삼삼, 어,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등록 인원은 열 명입니다. 이게 학생부 등급은 여기 나와 있는 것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의학과를 보시면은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 일 단계 팔십 퍼센트 적용하고 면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반 학생 전형 최저에서 열세 명 모집에 백육십구 명이 지원해서 십삼 점 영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열세 명 어, 등록 인원이 발생해서 미충원 인원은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학생부 등급에서 최고는 일 점 일사, 평균은 일 점 삼공, 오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이육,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삼팔, 최저는 일 점 육으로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열일곱 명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지역인재전형 최저에서는 모집 인원이 오십 명에 팔백사십삼 명이 어, 지원을 해서 십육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등록 인원은 오십 명입니다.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학생부 등급 최고는 일 점 일이, 평균은 일 점 오구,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오사, 칠십 퍼센트 컷은 일 점 육육, 최저는 이 점 삼칠 등급이 나왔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삼십이입니다. 넘어갈게요. 기초생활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계산 대상자 전형 교과 백 퍼센트로 뽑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병원 경영학과가 한 명 모집에 일곱 명이 지원해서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등록 인원 칠입니다. 여기에서 학생부 등급은 참조하시고요. 임차 치위생학과를 보겠습니다. 두 명 모집에 열여섯 명이 지원해서 팔 점 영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등록 인원은 두 명이고요. 여기 보시면 학생부 등급은 최고가 사 점 오사, 평균 사 점 육오, 오십 퍼센트 컷은 사 점 육오, 칠십 퍼센트 컷은 사 점 칠오, 최저는 커트라인 사 점 칠오였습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이였습니다. 이렇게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 교과 백 퍼센트를 뽑는 데에서 가, 이게 보겠습니다. 보면은 방사선학과 같은 경우는 네 명 모집에 열일곱 명이 지원해서 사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네 명 등록 인원이 나왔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이 점 사이, 평균은 이 점 칠이, 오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칠오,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구공, 최저 커트라인은 이 점 구육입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삼입니다. 응급구조학과를 볼게요. 두 명 모집에 열다섯 명이 지원해서 칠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두 명 모두 등록이 되었습니다. 등급은 커트라인, 커트라인을 보면은 삼 점 오칠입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수에 일 있습니다. 제약생명공학과를 보겠습니다. 두 명 모집에 여섯 명이 지원해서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고요. 등록 인원은 두 명으로 미충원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 최고는 삼 점 육삼, 최저 커트라인은 사 점 공칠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의학과를 보겠습니다. 모집인원 두 명에 아홉 명이 지원해서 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두 명 등록 인원이 나왔기 때문에 미등록 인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미충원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학생부 등급을 보면 최고는 오 점 이오이고 최저는 오 점 이칠입니다. 그리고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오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교과 백 퍼센트를 뽑았고요. 특수교육과로 해서 두 명 모집에 세 명이 지원해서 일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한 명이 등록해서 한 명의 미충원 인원 발생했고요. 학생부 등급에서 최저는 칠 점 오육 등급입니다. 참조하시고요. 실기 실적 위주 전형 입시 결과를 보겠습니다. 특기자 전형에서 글로벌 의료 뷰티학과 열여덟 명 모집에 구십일 명이, 구십칠 명이 지원해서 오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열다섯 명이 등록을 함으로써 세 명의 미충원 인원 발생했습니다. 학생부 등급을 보면은 최고는 사 점 오이이고요. 최저 커트라인은 구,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은 육 점 사육이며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사십이입니다. 일반 학생 전형에서 실기를 보면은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 학과 서른 명 모집에 백사십 명이 지원해서 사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서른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미충원 인원 발생 안 했고요. 학생부 등급을 보면 최저는 팔 점 공사입니다. 최종 등록자 후보 순위는 사십일이고요. 감사합니다. 불금 불합격 금지였습니다.